이걸 뭐 하십니까 이분? 아니
내 이럴 줄 알았지.
뭐 약간 이렇게 싹 핑와를 보고 미니언을 싹 지운 다음에 궁을 날려주는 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아픈데요? 뭐 일단 나 레드 있으니까
죽었네.
라인 이거 놔둬야겠다. 뭐 귀환 안 보낼 건데?
아, 계획. 물론이지.
<laughs> 병신. 꺼져 이 병신아. 미안해. 이렇게 딱 라인 유지시켜주는 거죠.
바로
야, 궁은 뭐야? 코코스 노궁. 야, 이 새끼도 씨발 좀 친호 룰루. 야, 얘 장난 아니게 그건데? 나랑 족같은 짓을 똑같이 하냐?